안녕하세요 여러분, 뽀송마법사의 뽀송입니다. 와! 오늘은 네가왕따라니 프리티컬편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 늦게 올린 점 죄송합니다. 시작해볼게요. 고고! 오늘도 학교에 가야겠다. 하, 왕따 받기 싫은데. 하, 그래도 들어가야겠다. 얘들아, 안녕. 사랑해, 안녕. 야, 너 학교 마치고 따라와라. 따라래. 따라와라, 알겠냐? 이사나? 응. 저것들이 언제까지 사나를 괴롭히려고. 얘들아, 빨리 자리에 앉아. 네. 네, 알겠다고요. 네, 알겠다고요. 네, 알겠다고요. 얘들아, 오늘은 자율학습이란다. 다음엔 바로 집으로 간다. 다행이다. 빨리 뛰어가야겠다. 사나가 괜찮으려나? 하... 이사나 뛰어가기만 해. 아싸! 빨리 하고 이사나 기다려야지. 쌤, 다 했어요. 네가 왜 안 내려? 그래, 집에 가렴. 네. 쌤, 다 했어요. 그래, 가보라. 쌤, 선생님 다 했어요. 사나야, 조심해서 가렴. 네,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다 했어요. 그래, 우리 리나 조심해서 가렴. 네, 안녕히 계세요. 쌤, 갈게요. 그래. 야, 이사나, 너 튀려고 했다 이 말이지? 질질질. 질질. 아, 알았어, 미안해. <laughs> 질질질, 질질질. 팍, 팍. 팍, 팍, 팍. 팍, 팍, 팍. 팍, 팍, 팍. 아. 이제 가라. 응, 응. 집에 돌아온 후. 오늘도 힘든 하루였다. 이제 자야지. 아, 안 그럴게. 미안. 아, 꼭 꿈이구나. 잘 잤다. 학교 가야겠다. 딸, 오늘 학교 가지 말자. 응? 네? 엄마? 넹!
이야기 끝! 재밌으셨나요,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이쪽에서 여러분 늦게 올린 점 진짜 진짜 죄송해요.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마크편으로 돌아올게요. 아! 여기서 주의할 점! 마크에선 2명밖에 없을 거예요. 빨강님과 저. 알았죠? 내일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잘 되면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재밌으셨죠? 안녕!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알람도 필수! 안녕!